잘 가라. 독성 부채 작동. 비키는 게 좋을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일을 제대로 처리해. 직접 하는
시야 차단.
말해주는 것도 아니고.
시야 확보 중. 재장전 중. 놈들이 저기 있다.
시간.
여기야. 재장전 중.
설치 완료. 독장막 해제.
있다 앞에. 온다.
다음. 중앙에서 적 발견.
미드 하나. 사이트 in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성 부채 작동. 적 처치.
온다.
독방출 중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이 각동 위치를 모르니까 못 오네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좋다.
너희가 찾는 악당 기꺼이.
도망칠 곳은 없다.
좋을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정말 한심하네. 잘 안 보일 거야. 눈을 가려줘.
나 핑마삼 핑마삼 핑마삼.
재장전 중. 리알
그럼 꼈음.
설치 완료. 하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죽지 않아.
모두 색출하자. A 지점 적 다수 발견.
내가 신호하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대명 처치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나이스.
저리 비켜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딱하게 봐야지.
쇼스 드론 날리.
알아볼까?
오른쪽. 오른쪽 클 낚시자리 클. 야, 제트 뺀다.
독장막 작동.
시야를 훔치겠어. 재장전 중.
헤븐들.
독성 구체 작동. 독장막 해독방출 중단.
아니 헤븐 아니.
아, 나 사이트 안에서 하려 했는데 나 이거 스펙터로 점막이 꺼질 줄이야.
독성 구체 작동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last long 사운드였어 방금.
독성 해제.
D D D. Nice.
순간 긴장할 뻔했네. 독장막 작동. 처치 완료. 독장막 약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오른쪽이었어. 근데 자리 바꿨을 수도? 오른쪽 조심. Nice.
경기보 설치. 고립시켜서 처리한다.
B B B bomb drop B bomb drop bomb down.
밀었어, 밀었어.
잡았다.
나이스. 인가 하나 아니? 아니.
세이지 필, 세이지 대가리 깠어요. 세이지 머리. 세이지 있어요? 세이지 힐 메인으로 빠졌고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, 필. 나이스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독장막 작동. 독장막 해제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Garage. 다시 헤드 안 돼. 브리치 헤드 안 돼. 필.
독성구체 작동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제
독방출 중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나이스.